여적지 살면서 내 말을 어겨본 적은 없어요. 어겨본 적은 없는데 이제 접대도 얘기하던 거면 자기 결혼하고서도 아, 매 맞았다고 <laughs> 그러잖아. 근데 호림이 자식 소리 안 들이려고, 애비 없는 호림이 자식 소리를 안 들이려고 많이 때렸어, 때린 거는. 근데 당신네들도 이제 아들 노릇더라 하고 그러지만 부모 마음을 다 몰라. 자기를 미워서 때렸다는 게요. 남 가슴이 터지도록 가슴이 아프도록 때리면서도 그랬는데 그걸 몰라. <laughs> 미워 잘못해서 때렸다고만 하지. 어제도 그저께도 며느리한테서 전화가 왔어. 엄마 저녁 때 와가지고 자고서 그 이튿날 가시고 그렇게 하라고. 아, 그게 뭐 필요하냐? 아무 때나 가버리는 거지. 그랬더니 엄마 아들이 울어요. 왜 안 들어가느냐고. 아들이 안 좋다니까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내가 안 좋다면은 그러니까 뭐 얼렁 들어가지. 근데 아, 내가 평생을 그래 신랑도 없이 평생을 아들 얼굴만 쳐, 그 꼬마 아들만 얼굴을 쳐다보고 살았는데 아들이 안 좋다는데 내가 어떻게 들어가. 엄마가 돼가지고. 그래서 못 들어가고 있는 게. 그러자면 벌써 들어갔지. 글쎄 안 믿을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그래 글쎄. 그 양난간이지. 자식 싫은 부모 있어요? <laughs> 자식이 아마 미운 짓을 해도 부모는 미운 게 없어. 이건 결혼할 때 분첩인데 참 발라본 지도 참 무지하게 오래됐네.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안 했어요 한 번도. 아, 신랑이 없는데 누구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화장을 해. 아, 진짜요 그거는.
아니 이게 다 없어진 줄 알았는데 왜 이게 남았어 그래. 우리, 우리 아들이 바꿨네 이거. 다 없앴는데. 아이고 내가 쓴 거 다 버렸는데 아들이 우룩 감아서 다 버렸는데 이게 여기 남았네. 되게. 삼십. 기미년 십이월 이십사일 음력으로는 십일월 구일이네. 벌써 기미년도 마지막 달인가 보. 당신과 이별한 지도 벌써 십삼 년 성상이 지, 지났구려. 그러나 당신과 헤어질 때 하신 말씀은 뭐 이게 울긴 뭐야 이게 내가 써서도 모르겠네. 울기를 왜 울어 하시며 저의 손을 잡으시면서 여보 울지 마오. 가는 나도 언짢구려. 그러나 저는 아무런 말도 못하고 흐느껴 울기만 했지요. 왜 저의 생각에는 불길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그 자리를 잊지 않고 종종 찾아가지요. 그 후에도 네 번이나 면회했지요. 그러나 마지막 만난 날은 칠월 이십구일 오후이지요. 그때가 마지막인 줄 몰랐지요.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서 지 아버지 얼굴 쳐다보고 와가지고서도 한 서너 달을 울기만 했나 뭐가. 그 나가 죽어봐요. 죽은 뒤에 이거 읽어봐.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 다 없앴어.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이 노래가 우리 언니 노래 십팔 번이에요. 이 노래를 평생을 불렀어요. 이 노래를 언니가. 그럼 나는 옆에서 같이 평생.
어떤 게 어떤 거냐 나도 잘 모르겠다.
저 가방에는 뭐예요?
난 그런 편지를 갖고 계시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 네. 정말 육십칠 년 만에 처음 보는 거야. 너무 놀라웠어. 자기 마음을 털어놓는 옛날에 그 편지를 오늘 나도 처음 봤기 때문에 와, 왜 억울하면 눈물이 없, 없었겠어? 있지. 근데 애써 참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아버지도 결국 눈물을 터뜨렸지만 지금도 나는 <laughs> 거기서 지금 헤매지도, 헤매고 있단 말이야. 그런 안타까운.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어, 정말 고마워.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요 강서에서 음성으로 해서 진천으로 해서 뭐 저쪽 바닷가 쪽으로 어쨌든 가서 뭐 이렇게 올라가시다 하시더라고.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밤에만. 밤에만. 그러면 그 긴 시간 동안에
노래 부른다.
당신은 도망쳐 못 왔으니까 말이야. 아버지 스스로도 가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배짱이 없어서 못했던 건지, 아니면 결혼한 아내가 있고 한데 그 생각을 잊어버렸던 건지.
결과적으로 당신 때문에 피해본 사람이 한두 명이냐. 어? 죽, 죽을 땐 어차피 제사도 모시는데 죽을 땐 죽더라도 한 번에 시도를 한번 해봤어야 될 거 아니냐.
나한테는 걱정.
어? 그러니까 못했으니까 우리 아버지도 어떻게 보면 나쁜 놈이야. 어. 한 여자를 평생 희생시킨 게 그게 뭐 좋은 사람이라고 들을 수는 없지. 그걸로 보면은 괘씸하지.
그래서
우리 할머니.
감사합니다. 이분이 영국에서 오신.
영국에서 오신 분.
고맙습니다.
많이 살이 빠지셨어.
<laughs> 고마워요. 아이, 할머니 때문에 고생.
어, 우리 마당에서 맨날 노는 거야, 이렇게 마당에서.
아, 그래요?
할머니 신발이 높아.
Uh, maybe I take my shoes off. <laughs> You win, I think. <laughs> With no shoes.
할머니가 더 크시대요.
Um, <clears throat> basically, I was really, really touched um, by Miss Lee's story, and I, I, um, I, I, I thought it was really incredible and so beautiful, and was so, so much a testament of faith and belief and hope and courage, and it symbolized everything um, of the resilience of women. Just that I, I, I thought it was such a, uh, an amazing story about, um, about her strength and her belief.
티비를 보고 한번 와서 아,
테레비를 보고 엄마를 존경하게 됐어. 우리나라의 국보급 할머니라고 자기는 꼭 할머니 손도 한번 잡아보고 싶고 사탕이라도 한 봉지 사드리고 싶으니까 가면 안 되겠냐.
음,
그래서 내가 팔월 초에 오시라고. 그럼 이 전화로 전화하시면 저희가 뵙게 해드리겠다고 그랬지 뭐. 대단하시지. 그 정도면 대단하신 거지.
아유. 예, 어서 오세요.
혹시 저 오인세님 아드님, 예, 오상규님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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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님. 예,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육이오 전쟁 납북 인사 가족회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언제까지 계셨나요, 아버님이? 따로 뭐 하신 말씀이 없으셨나요? 혹시 뭐 어머님이나 그 할아버님, 할머님도 안 만나보셨나요, 그분은?
자요? 또 울었어?
울음이 나오더라고.
뭘 울어 자꾸 이젠. 이제 그만 좀 해. 맨날 그렇게 하다 보면 마음만 약해지지. 뭘 자꾸 이제 그래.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왜 안 되냐고.
나도 울고 있는데 아버지랑 안 울고 있겠어? 똑같겠지. 아버지, 이 넥타이 내 거랑 바꿀래?
아들하고 바꾸자고.
어? 바꿀까?
응. 젊어 보이시라고. 젊어 보이시라고.
아유, 한결 젊어 보이시네. 아.
이거는 당신이 몇 대?
아니,
뒤통수 납작한 거 뒤통수 납작한 거 좀 닮았어.
이렇게. 이렇게.